자, 로봇 관련 핵심 종목 2025년도 강력한 종목을 노릴 때 한국무브넥스 이 종목 앞으로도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미친 급등이 추가적으로 나와요. 자, 한국무브넥스 주가 전망과 목표가 대응까지 설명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필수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국무브넥스 전략 시작합니다. 자, 설 연휴 전 마지막 거래일 딱 오기 전에 제가 하루 전에 자, 백두산 급등 예상 딥시크 나비 효과라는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죠? 로봇 자율주행차 무조건 더블 갑니다 라는 영상 제가 연휴 전에 발빠르게 올려드리고요. 자, 바로 어제였죠. 금요일 로봇 관련 종목들 무더기 급등하는 현상 보셨을 겁니다. 미리 제시를 다 해드렸어요. 종목들 전략 다 드렸고요. 목표가까지 다 드렸는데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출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자, 다시 한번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계좌 그리고 2025년도 저만 잘 따라오시면 로봇 관련 종목들 그리고 핵심 섹터 내 종목군들 모든 급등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려면 첫 번째로 여러분들의 할 일, 최소한의 할 일을 알려드리면 자, 현담투자연구소 보이시죠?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현담투자연구소 구독을 하셔야 됩니다. 좋아요도 좋아요인데 구독을 필수로 하셔야 됩니다. 자, 구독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클릭 한 번만으로 영상 시청만으로 계좌는 초대박이 난다는 거, 그리고 제가 올려드리는 백두산 영상 실시간으로 확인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시간 올려드리는 업로드 영상 2025년도 단 하나도 빠지지 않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큰 돈 벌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정말 행운이에요. 대한민국 최고의 주식방송 구독을 통해서 단 하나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딥시크가 몰고 온 이 현상들, 이 상황들, 앞으로 또 로봇 관련 종목들이 왜 미친 급등이 나와야 되는지 본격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기사를 통해서 딥시크의 출현이 왜 자율주행 그리고 로보틱스 분야 AI 핵심이다. 제가 설 연휴 전 영상에서도 강조를 드렸죠. 자, 굉장히 중요한 기사니까 같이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계 변화 대응에 퍼스트 펭귄 여부 달려 라는 기사인데요. 현대차를 대표적으로 기사를 낸 상황이지만 이거는 현대차의 내용이 아닙니다. 전 세계 AI 산업이 가야 될 길에 대해서 설명을 한 기사입니다. 자, 중국의 인공지능 스타트업 딥시크 등장으로 자, 미중 패권 경쟁 격화하고 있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한 키워드예요. 미국과 중국의 AI 패권 경쟁 본격적으로 격화되고 있다. 자, 미국 빅테크 기업 대비 저비용 고성능 모델 내놓으면서 새로운 장이 열렸다. 자, 이 점은 이제 시청자분들도 모두 아는 내용인 거죠. 자, AI 분야 뗄 수 없는 현대자동차. 제가 설명드린 게 이건 현대자동차만의 얘기가 아니다. 이렇게 강조를 드립니다. 자, CES에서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엔비디아와 모빌리티 혁신 파트너 전략 체결했죠. 자, 소프트웨어 중심 차량, 로보틱스 등 모빌리티 솔루션 진흥하고 사업 운영에 전반 AI 기술 적용하기로 했다. 자, 로봇, AI 시대, physical AI, 휴머노이드, 자율주행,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협동 로봇, 다양한 분야에서 AI 활용한 시도를 하고 있다. 자, 엔비디아 손잡은 배경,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해서, 자, 보이시죠? 자율주행과 로보틱스 분야에서 AI 기술이 필수인 점이 꼽힌다. 자, 이게 현대차 얘기만 국한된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국내 대기업들 삼성전자, LG뿐만이 아니고 지금의 AI가 가야 될 길, 자, physical AI, 로봇, 자율주행 이 분야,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구글뿐만이 아니고 엔비디아, 테슬라도 모두가 공통사항이라는 거죠. 자, 전기차를 처음 개발했을 때 자율주행 고려한 일론 머스크 테슬라 이미 몇 수 앞을 본 상황이다. 자, 엔비디아 얘기 나옵니다. 엔비디아도 생성형 AI에서 나아가 피지컬, 그러니까 물리적이라는 건 물리적, 한마디로 로봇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physical AI가 다른 말이 아닙니다. 휴머노이드 포함해서 물리적 로봇 향하는 과정에서 현대차 그룹과 협력은 도움이 될 수 있다. 자, AI 다음 개척 분야는 physical AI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그래서 제가 지속적으로 로봇 관련 종목들이 수백 프로씩 그리고 1000% 이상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이유입니다. 자, 금일 방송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올 한 해 농사를 끝낼 수 있는 전반적인 배경이 되는 방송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딥시크 등장으로 AI 업계가 요동치고 있다. 자, R1 공개했죠? 자, 82억으로 고성능 저비용으로 개발을 했다라는 내용. 자, 보시죠. 딥시크 R1의 핵심은 추론이다. 추론. 그래서 완전 자율주행을 추구하는 글로벌 완성차 업체 신경 쓸 수밖에 없다. 자, 딥시크 등장은 이 추론이 관건인 자율주행 구현하는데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이른 시일에 가능하게 할 수 있다. 자, 자율주행, 완벽한 자율주행 AI로 저비용으로 보다 더 상업화가 빠르게 다가온다. 이런 내용이죠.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현대차 그룹을 빼고 전 세계 모든 빅테크 기업 이렇게 넣어도 되는 겁니다. 자율주행뿐만 아니라 로보틱스 분야에도 퍼스트 펭귄 되고자 속도 내고 있다. 자, physical AI 로봇이란 얘기예요. 개척하려는 엔비디아와 주파수가 맞은 셈이다. 자, 물리적 개념 고려하기에 녹록지 않은 영역이다. 자, 딥시크의 자극을 받아 새로운 장을 열 수 있다는 의견이 있다. 딥시크도 결국 월드 모델로 전환해야 한다. 빅테크 대비 비용이 적다는 점에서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질 필요가 있다. 자, 이 내용이죠. 자, 딥시크의 등장은 여러분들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기사를 통해서 보셨다면 제가 설 연휴 전에도 왜 그렇게 로봇 관련 종목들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을 강조를 했는지 기사를 통해서 이해가 되실 건데요. 자, 전 세계는 이제 AI 전쟁에 들어갔습니다. AI를 선점하는 국가가 전 세계를 선도하게 되는 건데 역시나 중국과 미국 패권 경쟁에 전쟁에 들어갔다는 전쟁. 자, 트럼프가 스타게이트 약 700조 원을 들여서 AI 데이터 센터를 설립한다는 기사도 나오고 있죠. 자, 700조에 700조 AI 데이터 센터. 자, 이것도 미국이 AI를 주도하기 위한 패권 전쟁의 서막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중국은 새로운 전기를 맞이하게 된 거죠. 딥시크의 등장은 중국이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AI를 선점할 수 있다. 자, 이거는 또 미국이 엔비디아 칩을 수출하는데 제한을 하는 영향도 있죠. 자, 그렇다고 보면 이제 저렴한 비용으로 AI 개발을 가속화하듯 아니면 엔비디아의 고성능을 칩을 써서 AI 최고의 AI를 구현을 하듯, 그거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향후 어떻게 될지 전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저희들이 주목해야 될 점은 이겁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이제는 눈에 보이는 성과. 자, 이거를 피지컬이라고 해요. Physical. Physical AI. 자, 물리적 AI. 물리적 AI란 휴머노이드, 로봇 다 똑같은 말이에요. 협동 로봇뿐만이 아니고 완벽한 자율주행 기술. 자, 그러면 중국도 마찬가지인데 미국은 이 패권 전쟁을 가져오기 위해서 휴머노이드, physical AI 똑같은 말이에요. 전 세계 로봇 산업, 특히나 테슬라를 필두로 자율주행을 전 세계적으로 선점하기 위해서. 왜? 중국을 이겨야 되니까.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미국은 올인을 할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physical AI, 로봇, 그리고 향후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은 미친 급등이 나올 겁니다. 제가 예고를 해드렸죠? 설 연휴 바로 하루 전에, 그리고 금요일날 다음날 로봇 관련 종목들 무더기 급등이 나왔죠? 저는 이거를 연말 연초부터 단 하나도 빠지지 않고 하이젠알앤엠, 자, 여러분들 지금 300% 수익 드리고 있어요. 통으로. 그리고 로봇 관련 종목들은 이제 전부 다 중요해요. 이제 시작하는 종목도 있고. 자, 그래서 제가 단 하나도 빠지지 않고 주말 특집을 이용해서 로봇 관련 종목들 이미 많이 올랐어도 상관이 없어요. 자, 지속적인 급등 수익이 가능하고요. 자, 신규로 출발하는 종목들, 이제 출발해서 또 300%, 500%까지 갈 수 있는 종목들까지 단 한 개도 놓치지 않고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주말에 시간도 많습니다. 스킵하지 마세요. 돈 벌어야 되죠. 떼돈 벌어야 되죠. 그러려면 스킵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 개도 놓치지 말고 시청하셔야 됩니다. 자, 종목들 주가 전망과 목표가 대응까지 약 두 편에 나눠서 진짜 특집으로, 대박 특집으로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시청 전에 좋아요는 기본이에요. 당연히 좋죠. 이런 대박 방송 공짜로 유튜브로 보시는데요. 몇백만 원짜리 방송을. 자, 중요한 건 구독입니다. 구독 무조건 하셔야 돼요. 구독하셔서 제 백두산 영상, 저 백두산이에요. 백두산 영상 단 한 개도 놓지 말고 실시간으로 확인하셔야 돼요. 2025년도 로봇 실시간 전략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디서 또 사야 되는지, 신규 종목 무엇인지 단 한 개도 놓지 말고 로봇 관련 종목들만 매매를 해도 올 한 해 2025년도 초대박이 난다. 이걸 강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구독하셔야죠. 좋아요 한번 눌러주셔야죠. 자, 로봇 관련 종목들, 황제주가 될 수 있는 종목들 본격 전략 미치도록 기대하셨던 방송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자, 휴머노이드 기술, 인간형 로봇, physical AI라고 하는 휴머노이드 어디까지 발전을 했는지, 자, 이제 중국이 또 가세를 하고 있습니다. 잠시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봇이 도시 속 거리를 성큼성큼 걸어갑니다. 진짜 사람처럼 걷는 로봇의 모습에 지나가던 행인들은 너도나도 사진을 찍기에 바쁩니다. 이 로봇은 중국는 가운데 중국 기업까지 가세했습니다. 특히 휴머노이드는 이제 시험 공간을 넘어 실제 현장이나 투입되면서.
자, 보셨죠? 인간처럼 자연스럽게 걷는 로봇도 선보이고 있고요. 여기 공장에서 인간을 대신해서 일을 하는 로봇 발빠르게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중국의 춘제에서 로봇들이 근무를 하는 영상 잠시 한번 보도록 하죠.
프로그램 가운데 휴머노이드 로봇 근무가 가장 호평받았다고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등 중화권 매체들이 30일 보도했습니다. 중국 중앙TV는 춘제 갈라쇼 춘완을 전날 밤 5시간에 걸쳐 과 함께 꾸민 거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로봇들이 손수건 던졌다가 바퀴 등 어려운 동작을 소화해내자 관객들의 박수갈채가 이어졌습니다. 영화 붉은 수수바 등으로 유명한
자, 보셨죠? 인간과 함께 근무를 자연스럽게 해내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의 옵티머스, 테슬라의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 영상도 잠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Yeehaw. Your weapon, sir. Thank you, Steward. Fire in the hole. I'm alive. Awesome. Way to go. We did it.
자, 놀랍죠? 이제 인간과 흡사한, 그리고 향후 AI와 접목한 로봇이 더욱 진화된 로봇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뿐만이 아니고요. LG전자 휴머노이드 사업 진출했고요. 국내 굴지에 포스코, 한화, 두산, 그리고 전세계 테슬라, 그리고 엔비디아, 전세계 빅테크 기업들 로봇 산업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미래 먹거리로 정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종목들만 분석을 하고 올 한 해 2025년도 미친 급등 수익 지속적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자, 이쯤 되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은 필수라고 말씀드렸어요. 구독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래야 떼돈 법니다. 자, 그럼 발빠르게 핵심 로봇 관련 종목들 하나하나 브리핑 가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절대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국무브넥스, 제가 보스턴 다이내믹스 뉴스가 나올 때 이때 급하게 급등권에서 추천을 드렸고요. 그리고 상한가 진입 후, 그리고 자, 시가 매수도 드리고요. 오늘 또 상한가 터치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만큼 강해요. 자, 현대차가 뒷배경이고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납품하니 한국무브넥스 이제 출발하는 종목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 자, 조정이 나왔다고 안 사는 게 아닙니다. 자, 기존 보유는 보유로 가시고요. 신규 관점은 좀 밀리는 구간, 조정이 나오는 구간 5,500원 전후 이제 초입 구간에 있는 종목들 무조건 신규 매수 사셔야 됩니다. 자, 목표가 일단 10,000원 100% 따블건 보고요. 20,000원까지 200%, 300%까지 볼 수 있는 종목 한국무브넥스 다음 주 정말 미친듯이 노려야 됩니다. 자, 100% 무료 텔레그램방 입장 하시게 되면요. 댓글 아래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입장 클릭하시게 되면 자, 2025년도 로봇 관련 종목들 그리고 한국무브넥스 신규 그리고 목표가까지 같이 가시는 거예요. 주말 사이 열어드릴 테니까 모든 분들 다 입장하시고요. 자, 이쯤 되면 구독 실하게 눌러주셔야겠죠? 좋아요는 기본이고요. 자, 그렇다면 100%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은 어떻게 되는지, 어떤 종목 추천으로 급등이 나오는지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입장 안 하신 분들은 텔레그램방 운영상황 보시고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전에 시청자분들이 그렇게도 미치도록 입장하고 싶어 하시는 텔레그램방, 자, 어떻게 생겼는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자, 입장을 하시게 되면 자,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 종목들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자, 100% 무료로 운영되는 텔레그램 방인데요. 자, 여러분들 입장하시게 되면 계좌 흐름이 어려우신 분들 원금 회복에 꿈도 키우시고요. 자, 작거나 크거나 꾸준한 수익도 지속적으로 내시면서 주식 공부도 하시고요. 자, 상위 1% 선수들은 어떤 종목들, 어떤 근거로 종목들 매매해서 급등 수익을 가져가는지 여러분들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자, 제가 주말 영상에서 로봇 관련 황제주, 로봇 황제주란 주제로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자, 입장을 하시게 되면 금일 시가부터 새롭게 또 로봇 관련 종목들 시가 매수 사인까지 드린다고 예고를 해드렸는데요. 자, 오늘 처음 입장하신 분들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깜짝 놀라시고 계십니다. 자, 특히나 장 전에 하루도 빠짐없이 3개씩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자, 8시 43분, 8시 43분 보이시죠? 자, 100% 무료 급등주, 100% 무료 급등주. 매수를 해야 될 근거까지 다 드리고 있습니다. 왜 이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재료까지 제시를 해드리면서 급등 확률이 굉장히 높은 종목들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딥시크 여파로 제가 미국은 휴머노이드와 자율주행 쪽에 올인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영상까지도 올려드렸는데요. 역시나 로봇 관련 종목들. 자, 첫 번째 8시 43분에 올려드린 한국무브넥스요. 자, 한국무브넥스 어떻게 됐죠? 8% 출발해서 상한가를 타치를 했습니다. 지금도 장중 26% 급등 중이고 다시 상한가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자, 한국무브넥스 지난주에도 제가 100% 텔레그램방 사인을 드리게 되면서 첫 상을 뽑아드렸다는 점, 시세 강도는 굉장히 세질 것이라고 예고를 해드렸는데 자, 오늘도 시가 매수 사인을 드렸죠. 자, 재료 자체는 저번 주에 현대차의 보스턴 다이내믹스 개로봇이죠. 스팟 부품을 공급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게 되면서 부품 관련, 로봇 부품 관련해서 신성으로 굉장히 뜨겁게 떠오른다라는 관점. 자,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렸고요. 실제적으로 텔레그램 방에서 사인을 드리고 급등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상한가 시도를 하고 있어요. 자, 두 번째 8시 43분에 드린 종목 역시나 레인보우로보틱스. 제가 강조를 드렸죠. 40만원까지 갈 것이다. 대신 신규 사인도 드릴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 삼성전자에서 본격적으로 휴머노이드 사업 강화를 한다는 뉴스가 나왔어요. 제가 이 횡보 구간 잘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신규 사인까지 드릴 것이다 강조를 드렸고, 목표가는 40만원에서 50만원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보십시오. 마이너스 1%대 출발해서 장중 18%까지 급등을 하고 있죠. 자, 로봇은 대세로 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나 강조드리고 들어오시게 되면 시가 사인까지 드리겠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도 급등 수익 나게 되면서 업그레이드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제 종목이죠. 하이젠알앤엠 8시 43분에 또 신규 사인까지 드렸죠. 하이젠알앤엠 제가 만원선부터 지속적으로 추천을 드렸다고 이미 말씀드렸죠. 자, 매도 사인 한 번도 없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이날도 연초에 바로 상한가 드렸고 입장을 하시게 되면 급등 수익이 납니다. 상한가 드렸고요. 또 급등 수익 나고 있고요. 저번 주에도 급등 수익 나면서 오늘 신규 매수까지 들어오셔라. 주말 사이 연휴 사이, 설 연휴 사이 미친 듯이 들어오시게 되면 하이젠알앤엠 신규 사인까지 대기하셔라. 이렇게 강조를 드렸는데 역시나 사인 드린 게 보이시죠? 장전 8시 43분. 자, 하이젠알앤엠 로봇 액추에이터 황제주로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지금 장중 20%대 급등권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고가 터치가 나오게 되면서 제가 목표가 얼마나 말씀드렸어요? 8만원에서 10만원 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때 들어오셔도 따블 따따블 먹는다. 이때 들어오셔도 따블 따따블 먹는다. 자, 저희 새롭게 들어오시는 분들까지도 급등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초기 구간에 진입하신 분들, 제가 저번 주 뭐라고 말씀드렸죠? 단 한 번의 매도 사인도 없었다라는 영상 지속해서 보여드렸죠. 자, 3만원 돌파하면서 200% 돌파했고요. 이제 4만원 근접을 하게 되면서 300% 돌파했습니다. 단 한 번의 매도 사인도 없이 들어오시게 되면 급등 나온다. 들어오시게 급등 나온다. 자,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 무조건 가져가셔라. 8만원, 10만원까지 간다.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실제적으로 저 하이젠알앤엠 최소 저희는 500% 이상 먹을 수 있습니다. 만원 선에서 지금 4만원 돌파하고 있고 6만원, 7만원, 또 8만원, 10만원까지 가게 되면 800%, 1000%도 낼 수 있는 종목 하이젠알앤엠. 자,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신규로 진입해도 단기 급등 수익을 낼 수 있고요. 상한가도 뽑아드리고요. 자, 이 안에서 하이젠알앤엠 같은 종목 200% 이상, 300% 이상 통으로 수익 낼 수 있다는 거 확실히 보여드렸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요청이 있어서 제가 주말 사이에 화끈하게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여기 입장을 하시게 되면요. 여기 보이시죠? 입장을 하시게 되면 댓글 아래 소통방 있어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입장하실 수 있는데요. 단 5초면 돼요. 입장을 하셔서 이렇게 매일 드리는 종목들 급등 수익도 내시고요. 하이젠 RNM처럼 100% 더블권 이상, 200%, 300% 이상이라도 낼 수 있는 종목 리딩까지 완벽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당분간은 해드릴 거예요. 재능기부예요. 재능기부. 유료가 아니에요. 100% 무료로 운영되는 텔레그램 방이에요. 자, 모든 분들 입장을 하시고요. 기회를 드릴 테니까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입장하셔서 2025년도 자, 이렇게 어려운 장세에 로봇 관련 종목으로만 대박 수익을 낼 수도 있고요. 향후 딥시크 리스크는 금방 지나갑니다. 전력기기든 반도체 쪽이든 다시 살아나는 구간에서 또 급등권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사인 완벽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저없이 들어오세요. 자유롭게 들어오시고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입장하신다고 해서 저 돈 받는 거 아닙니다. 모든 분들 들어오셔서 초대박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자, 또 하나의 엄청난 서비스가 있어요. 텔레그램방 상단에 보시게 되면 100% 무료 급등주 써있죠? 그리고 여기 오른쪽 보시게 되면 종목명 하나 새롭게 올려놨습니다. 자, 이 종목들은 뭐냐? 시가 매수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 여건이 좀 안 되시는 분들, 여유 있게 수익 관점에서 3, 4일 주기로 30% 이상 수익, 언제든지 매수, 매도 여유 있게 차분하게 할 수 있는 종목들 올려두는데요. 자, 이번 종목 정말 집중하십시오, 여러분들. 제가 야심차게 100% 더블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올려놨어요. 어떻게 보면 하이젠 RNN처럼 날아갈 수 있는 로봇 종목, 히든 종목 하나 올려놨으니까 입장하셔서 저 종목 확인하시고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기회 드릴 때 입장하시고 모든 분들 다 오세요. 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필수예요. 제 영상 실시간 영상 지속적으로 확인하셔야 됩니다. 초대박 영상, 영상 시청만으로 대박나요. 만원대 추천해서 지금 300% 근접한다는 거, 이런 종목 또 실시간으로 확인하시려면 구독까지 하시고요. 텔레그램방 입장은 자유롭게 입장하시는데 현명한 선택을 이번에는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지속적으로 이어집니다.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 지속적으로 앞으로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안 하신 분들 뭡니까? 지금까지 방송 보셨는데 구독도 안 하시고요. 이거는 필수로 떼돈 벌기 위해서 하시는 거고요. 자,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텔레그램방 있다고 말씀드렸죠? 주말 사이 무제한으로 풀어드리고 있어요. 모든 분들 다 들어오세요. 단 한 분도 놓치지 않고 다 들어오시기 위해서 제가 무제한으로 풀어놨어요. 완벽한 기회니까 지금까지 입장 안 하신 분들은 마지막까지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미친 대박 종목들 또 들고 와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